잠언 11장 1절로 31절 말씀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속이는 저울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공평한 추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교만이 오면 욕도 오거니와 겸손한 자에게는 지혜가 있느니라. 정직한 자의 성실은 자기를 인도하거니와 사악한 자의 패역은 자기를 망하게 하느니라. 재물은 진노하시는 무익하나 공의는 죽음에서 건지느니라. 완전한 자의 공의는 자기의 길을 곧게 하려니와 악한 자는 자기의 악으로 말미암아 넘어지리라. 정직한 자의 공의는 자기를 건지려니와 사악한 자는 자기의 악에 잡히리라. 악인은 죽을 때에 그 소망이 끊어지나니 불의의 소망이 없어지느니라. 의인은 환난에서 구원을 얻으나 악인은 자기의 길로 가느니라. 악인은 입으로 그의 이웃을 망하게 하여도 의인은 그의 지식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느니라. 통하면 성읍이 즐거워하고 악인이 패망하면 기뻐 외치느니라. 성읍은 정직한 자의 축복으로 인하여 진흥하고 악한 자의 입으로 말미암아 무너지느니라. 지혜 없는 자는 멸시하나 명철한 자는 잠잠하느니라. 두루 다니며 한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하나 마음이 신실한 자는 그런 것을 숨기느니라. 지략이 없으면 백성이 망하여도 지략이 많으면 평안을 누리느니라. 타인을 위하여 보증이 되는 자는 손해를 당하여도 보증이 되기를 싫어하는 자는 평안하니라. 유덕한 여자는 존영을 얻고 근면한 남자는 재물을 얻느니라. 인자한 자는 자기의 영혼을 이롭게 하고 잔인한 자는 자기의 몸을 해롭게 하느니라. 악인의 삯은 허무하되 공의를 뿌린 자는 확실하니라. 공의를 굳게 지키는 자는 생명에 이르고 악을 따르는 자는 사망에 이르느니라. 마음이 굽은 자는 여호와께 미움을 받아도 행위가 온전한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악인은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나 의인의 자손은 구원을 얻으리라. 아름다운 년이 삼가지 아니하는 것은 마치 돼지코의 금고리 같으니라. 의인의 소원은 오직 선하나 악인의 소망은 진노를 이루느니라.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과도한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라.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여지리라. 곡식을 내놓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나 파는 자는 그의 머리에 복이 임하리라.
선을 간절히 구하는 자는 은총을 얻으려니와 악을 더듬어 찾는 자에게는 악이 임하리라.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는 자는 패망하려니와 의인은 푸른 잎사귀 같아서 번성하리라. 자기 집을 해롭게 하는 자의 소득은 바람이라. 미련한 자는 마음이 지혜로운 자의 종이 되리라. 의인의 열매는 생명나무라. 지혜로운 자는 사람을 얻느니라. 다같이 보라, 의인이라도 이 세상에서 보응을 받겠거든 하물며 악인과 죄인이요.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잠언 11장, 특별히 우리 25절은 이 아침에 전체 11장 말씀을 다 함께 나눌 수 없기 때문에 오늘 25절 말씀을 중심으로 마중물 같은 사람이란 제목 가지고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이 잠언 11장 25절부터 25절은 사실 10장부터 시작된 이 솔로몬의 375개의 단연 경구 중에 57번째 경구입니다. 이 공동체를 세워감에 있어서 이 구제와 자비의 중요성에 대해서 오늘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 25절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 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여 지리라. 아멘. 좀 쉬운 표현으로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움켜쥐지 말고 움켜진 것을 펴라, 이런 말씀입니다. 움켜쥐지 말고 움켜진 것을 펴라. 여러분, 이 말씀이 구현된 곳이 바로 이 초대교회 공동체 아니겠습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성령을 보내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빈자리를 채워가시는 아주 특별한 선물을 주시는데 바로 그것이 교회 공동체입니다. 이 성령님께서 교회를 다스리기 시작하고 지도해 가기 시작하시는데, 이 사도행전 2장에 보면 특별히 42절에 보면 이 초대 공동체의 모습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에 힘쓰니라. 여러분, 처음 교회의 세 가지의 특징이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도의 가르침이 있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처음 디자인하셨던 이 초대 공동체의 교회는 바로 말씀 공동체였다는 겁니다. 말씀을 배우고 말씀을 즐겨 가르치는 공동체. 그런가 하면 오로지 기도하기에 힘썼다. 하나님께서 처음 디자인하셨던 초대 공동체의 교회의 모습은 바로 기도하는 공동체였습니다.
그런가 하면 또 하나의 중요한 특징 하나가 발견되어지고 있는데 바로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었다. 교제한다는 것은 이 코이노니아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이거 단순히 서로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잡담을 하면서 시간을 길게 보내면서 같이 노는 정도의 그런 교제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코이노니아라고 하는 이 단어는 공유하다, 서로 나누다, 동반자가 되다라는 뜻을 담고 있어요. 그러니까 서로 슬픔을 나누고 서로 기쁨을 나누고 서로 감사를 나누고 서로 자신의 시간을 나누고 서로 자신의 물질을 나누는, 그야말로 서로 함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누어주고 나눔을 받는 바로 나눔 공동체, 이것이 처음 하나님께서 디자인하셨던 이 초대 공동체의 또 다른 굉장히 중요한 특징이었습니다. 오늘 이 잠언 11장 말씀을 25절 말씀으로 표현하면 구제를 좋아하는, 남을 윤택하게 하는 공동체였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이 구체적으로 구현되고 있는 것이 바로 사도행전 4장 32절 이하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잘 아시는 말씀입니다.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서 어떻게 합니까? 서로 물건을 통용하기 시작했어요. 자기의 재물을 조금도 아끼지 아니하고 서로 나누어 주기 시작합니다. 심지어 바나바라고 하는 사람은 자신의 밭을 팔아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그 필요에 의해서 나누어 주기 시작했죠. 여러분 참으로 놀라운 장면 아니겠습니까? 믿는 사람이 다 함께 모여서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가는데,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가면서 나타나는 놀라운 특징이 뭐였냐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며 자기의 것을 자기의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없었다. 물론 이 사도행전 4장 32절 이하에 기록된 이 초대 공동체의 이 모습을 우리가 보면서, 아 그래, 그러면 우리가 이 공동생활을 하면서 우리의 재산을 다 가지고 와가지고 다 팔아서 우리 함께 공동체를 이루어야 돼 라고 하는 말씀으로 오해해서 이단들이 생겨나기도 합니다. 잘못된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오해입니다. 왜냐하면 이 사도행전에 보면 자기 집에 가서 떡을 떼었다라는 기록이 있는 거 보아서 분명히 초대교회에도 자신의 집을 가지고 있었어요. 뿐만 아니라 그 뒤에 보면 자기의 소유를 가지고 있었고 자기의 집도 있었고 자기가 열심히 버는 일도 했습니다. 이것을 보면 이 초대교회 공동체의 이 모든 물건들을 다 통용하기 위해서 자신의 재산을 다 팔아 함께 공동생활을 이루면서 네 물건 내 물건 없이 마치 공산국가처럼 살아가는 것이 아주 좋은 모델인 것처럼 우리가 말할 수 있지만 사실 그것은 오해입니다.
이 초대 공동체에 나타났던 굉장히 이 특별한 상황 속에 있었던 모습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이 정신은 중요하겠죠. 여러분, 왜 초대 공동체에 이런 특별한 일들이 일어났는가? 우리가 그 공동체의 모습을 살펴보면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하루아침에 공동체가 굉장히 커졌어요. 마가의 다락방에 임했던 성령으로 말미암아 무려 하루에 3,000명, 5,000명 이상의 성도들이 막 구름대처럼 교회 안에 몰려들어오기 시작했던 겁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공동체의 구성원들은 누구였냐면 디아스포라 유대인 공동체였어요. 유월절 오순절을 지키기 위해서 아주 먼 곳에서 예루살렘에 찾아왔던 수많은 유대인들이 그곳에서 성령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 이 복음을 접하게 됩니다. 복음을 듣게 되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며 들으며 서로 기도하기에 힘쓰고 함께 성찬을 하면서 그 무리 속에서 점점점 예수 그리스도를 배워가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시간이 점점 지나면서 어떻습니까? 가지고 온 경비가 떨어진 겁니다. 뭐 오늘날이야 그냥 카드 들고 가가지고 ATM 기기에 가서 돈을 뽑아가지고 와서 그 돈 가지고 생활하면 되겠지만 그 당시에 무슨 ATM 기기가 있겠습니까? 시간이 점점점 흐르면서 가지고 온 여행 경비가 떨어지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이 돌아가고 싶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너무 사모하니까, 함께 모여서 기도하는 것이 너무 행복하니까 자신의 고향으로 돌아갈 생각이 없는 겁니다. 그것을 보고 있었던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던 그리스도의 제자들, 바나바와 같은 그런 사람들이 자신의 돈을 끄집어내어서 함께 그 소유를 팔아 그 사람들을 재우고 입히고 먹였던 겁니다. 바로 그것이 초대교회에 나타났던 그런 상황이었어요. 오늘 잠언 11장 25절 말씀, 24절과 25절 말씀으로 표현하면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라. 25절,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여지리라. 구제를 좋아하고 남을 윤택하게, 남을 세워주는 일들이 바로 이 초대교회 공동체의 모습에서 우리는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디자인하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공동체는 바로 이러한 모습이 나타납니다. 사랑하는 우리 귀한 동광교회가 이 구제를 좋아하고 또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들이 많아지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이 초대교회 공동체의 이 모습이 더욱더 많아지고 더욱더 성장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런 마중물이라고 하는 물이 있어요. 옛날 펌프로 물을 길어 먹을 때 그때 펌프 윈 구멍에 가장 먼저 한 바가지 물을 퍼다가 그 물을 붓게 되죠. 그 조그만한 물을 가지고 이 땅속 깊은 샘물을 끌어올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땅속 깊은 샘물을 마중 나가서 데려온다 라고 해서 마중물이라고 부르는 물이 있습니다. 저도 어릴 적 아주 시골에서 자랐기 때문에 이 마중물로 물을 퍼내어서 물을 길러 먹었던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 한 바가지 정도의 적은 양의 물이지만 그 물을 펌프 윗구멍에 붓고 펌프질을 하면 그 깊은 땅속 깊은 샘물을 끌어올리고 자신은 사라져버리죠. 그게 바로 마중물입니다. 여러분, 초대교회에 바로 이 마중물과 같은 사람들이 참 많았어요. 바나바와 같은 사람, 특별히 자신의 물건을 가지고 주변의 사람들을 보면서 그 필요에 의해서 자신의 삶을, 자신의 물질을, 자신의 시간을 아껴가며 또 그것을 내어드리면서 마치 마중물과 같이 교회 공동체를 세웠던 그 바나바와 같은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교회들을 세워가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동광교회 역시도 이 교회가 세워지면서 얼마나 이 마중물과 같은 분들이 이 교회를 섬기셨겠습니까? 그리고 그런 분들을 통해서 지금도 몸된 교회는 하나님의 교회로서 이 지역사회와 또 이 한국 교회를 섬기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 부르짖어 기도하기를 원하셔서 이곳에 나오신 한 분 한 분이 사랑하는 몸된 교회의 구석구석 곳곳에서 보이지 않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마중물과 같은 그런 사람이 되어서 몸된 교회를 세워가시고 또 몸된 교회를 섬겨가시는 주님의 일꾼으로 사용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에 함께 주신 말씀 붙들며 우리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제가 몸된 공동체에서 구제를 기뻐하고 또 하나님 남을 세워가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로 사용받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마중물과 같은 사람으로 주님께 드리기를 원합니다. 나를 사용하여 주셔서 몸된 공동체가 더욱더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공동체로 성장할 수 있도록 나를 사용하여 달라고, 우리 공동체가 그런 공동체가 되게 해달라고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오늘 주님의 몸된 교회 주일 예배를 위해서 또 말씀을 전하시는 사랑하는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우리 귀한 중직들과 또 귀한 일꾼들을 위해서, 모든 목장들을 위해서, 또 이 나라의 민족을 위해서 시간 함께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주님의 이름 한번 크게 우리 인격을 담아서 부르짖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여.